우리 구에서 계획하고 있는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구는 구민의 건강한 삶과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먼저 가까운 곳에서 손쉽게 자전거 수리와 점검을 받을 수 있도록 2025 상반기 찾아가는 자전거 이동수리센터를 운영합니다. 4월 30일부터 오는 6월 11일까지 관내 곳곳에서 진행되는데요. 운영 일정 및 기타 내용은 성동구 소식지 5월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옥수 자전거 대여소에서는 자전거 셀프 스팀 세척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온의 증기를 이용해 세제 없이 자전거의 먼지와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친환경 세척 방식으로 이용자가 직접 스팀 세척기를 사용해 세척 가능합니다. 운영 시간은 동절기와 법정 공휴일을 제외한 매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니 방문하셔서 자전거 묵은 때도 말끔히 씻어내고 점검도 받아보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상담해드리는 성동복지종합상담센터에서 2025 생애주기별 복지 서비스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안내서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임신에서부터 출산, 영유아, 청소년, 어르신, 장애인까지 생애 주기별로 받으실 수 있는 맞춤형 지원 정책과 이용 가능한 복지기관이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내서는 가까운 동주민센터, 보건소 또는 구청 9층에 위치한 성동복지종합센터에 오시면 받아보실 수 있으며 성동구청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5월 둘째 주 정보마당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꼭 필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은영이었습니다.